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계명문화대학교 호텔항공외식관광학부의 학부장을 맡고 있는 이원갑 교수입니다. 네, 저 소개는 일단은 잘생겼습니다. <laughs> 그죠? <laughs> 항상 이게 뭐 저는 저 내 소개라고 하면 자화자찬 같아서 좀 부끄럽습니다만은, 어, 저는 이게 뭐 호텔 나와서 호텔 경력이 상당히 많습니다. 한 이십이 년 현장에 있다가 일본의 뭐 나고야 호텔, 저 나고야에 있는 그랜드 하마마츠 그랜드 호텔, 뭐 도쿄 호텔, 또 웨스틴 조선 호텔 등을 통해서 어, 베트남 하노이 호텔 또 개관도 하기도 하고, 또 마지막에 이제 경주 힐튼 호텔에 총주방장까지 하고, 어, 벌써 이렇게, 예, 예, 교직에 온 지가 벌써 꽤 오래됐네요. 그죠? 그러나 아직까지 저 이원갑이는 건재하게 살아있습니다. 여러분들 외식사업 전공 선택하면 후회 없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, 그 항상 이 꿈이 있고 열정이 있고 도전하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따라서 이게, 어, 항상, 어, 근무할 때는 항상 이게 비교하지 않고 내가 그 주어진 시간을 최선을 다하고, 또 항상 이게 내 항상 직장생활 할 때는 항상 이게 퇴근하면, 어, 막말로 경상도 말로 뒤통수 안 건지럽게, 예, 이렇게 항상 깨끗하게 내가 최선을 다하고 에너지 쏟고 최선을 다하고 퇴근하는 게 그게 내 모습이었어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실 뭐 일찍이 어린 나이에 뭐 사실 총주방장이 되었어요. 뭐 총주방장을 하면 그래도 우리나라 그때만 해도 인터내셔널 힐튼이니까 정말 좋았어요. 어, 그때만 해도 내 인지도가 있으니까, 어, 대우받았을 때 그때가 제일 행복한 거죠. 계명문화대학교 호텔항공외식관광학부는 어, 여행을 떠나요. 어, 비행기 타고 호텔 가서 외식하자. 여기에 함축한 거예요. 여기에 이제 네 개 전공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항상 이게 다시 이야기하면 이게 관광의 종합, 종합 선물 세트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. 어, 이제 외식 사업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꼭 이제 사실 내가 이제 호텔 총주방장 출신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식이란 것은 최고 외식은 어디서 하죠? 호텔에 가서 합니다. 여러분들 오면 일단은 호텔 조리를 배웁니다. 호텔 조리를 배우고 그에 따라서 지금 외식이 에, 전부 다 호텔에서 나온 메뉴들이 전부 다 외식 창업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게 되면 호텔 메뉴를 다양하게 배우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특급 호텔에 취업을 하고 나중에 경력을 쌓고 나면 나중에 개인 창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면, 어, 후회 없을 겁니다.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이 탄에서는 조금 내가 기술을 요하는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한번 실습으로 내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구독해주세요.
뿡.